어우, 나 1Soo 저 자세가 너무 마음에 들어. 와, 이야, 저거 그 게임에 나오는 그 자세야 진짜.
이건가? 이건가?
와, 저런 건 좀 카메라 담아줘야 돼. 와, 저 자세 진짜. 이야, 이 자세 끝내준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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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세, 와. 빨리 옆으로 가면서 정확한 자세를 보여줘. 야, 그렇지. 야, 야. 자세가, 어우, 이 자세는, 어우, 이거 아주 건방진 자세인데? 자세 보니까? <laughs>
이게 어깨 아픈 자만이 할 수 있는 자세예요. 어깨 안 아프면 할 줄 몰라요. 저거 진짜 어떻게 하는 거야? 흉내도 못 내겠어.
그러니까. 어우, 나름 멋있어, 근데. 폼이.
<laughs> 지금 시연이 따라했어, 따라했어.
아, 진짜, 진짜? <laughs>
오.